중이 동아윤정미 본문 이 분석 시작할게. You found two hundred ninety-seven books of 의궤 in the National Library of France in Paris. 너는 발견했어. 이백구십칠 권의 의궤를 어디에서? 그 프랑스의 국립도서관에서. National 하면 국가적인 이라는 뜻이니까 국립도서관이 되겠지. 어디에 있는? 파리에 있는. Please tell me how you found them. 나에게 말해줘. 자, 지금 tell도 사형식 동사로 아이오디오 형태로 나왔지. 나에게 뭐를? 너가 그것들을 어떻게 찾았는지를 말해줘. 자, 그럼 여기서 them은 누가 되는 거야? 뭘 찾았다 그랬어? 이백구십칠 권의 의궤가 되겠지. As soon as I became a researcher at the National Library in nineteen sixty-seven. 내가 연구원이 되자마자 어디에서? 국립도서관에서 천구백육십칠 년에 I began to look for 의궤. 나는 시작했어. 자, begin의 목적어는 to부정사도 되고 동명사도 되니까 지금 to look은 looking으로 바꿨을 수 있고 뭐 하기 시작했대? 의궤를 찾기 시작했대. After ten years in nineteen seventy-seven, I finally found the books. 십 년 후인 천구백칠십칠 년에 나는 마침내 찾았어. 뭐를? 그 책들을. I think I looked at more than thirty million books. 나는 생각해. 내 생각하는 내용이 지금 문장으로 왔지? 그래서 think와 I 사이에는 문장을 연결할 수 있는 접속사가 왔어. 근데 얘 지금 무슨 자리야? 목적어 자리잖아. 그럼 목적어는 뭐다? 명사지? 그래서 얘는 명사절 접속사다라는 거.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오는 명사절 접속사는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거 보고, 나는 생각하는데 내가 봤다고 뭐를? 자, 지금 million 하면 백만이잖아. 그러면 thirty million 하면 뭐야? 삼천만이 되는 거고, 삼천만 more than 이상이지, 이상의 책들을 봤다고 생각한대. 자, 여기서는 시제가 좀 독특한 게 내가 생각하는 건 현재 생각하는 거니까 현재 시제로 쓰고, 내가 봤던 건 언제다? 과거에 본 거기 때문에 과거 시제로. 시제가 지금 맞지 않다라는 거. 얘는 시제일치를 해줄 필요가 없겠지. 서로 다른 시제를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다음 볼게요. I'm sure you were very excited when you found the books. 나는 확신해. Sure이 확실하는, 확신하는 이란 뜻이잖아. 그래서 얘도 지금 봤더니 확신하는 내용이 문장이었기 때문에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고 뭐를 확신한다는 거야? 너가 매우 신이 났을 거라는 거야. 자, excited, 신이 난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신이 나게 하는 거는 사람이 신이 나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의궤를 발견한 사실이 신이 나게 하는 거지. 그래서 얘는 해석은 신이 난에서 능동 같지만 신이 남을 당한 거지, 사실은. 그래서 과거 분사로 피피로 excited가 나와야지. exciting이 나오면 안 된다라는 거 알아두고 너가 매우 신이 났는데 언제? 너가 그 책들을 발견했을 때. 그래서 지금 when은 뭐야? when부터 books까지가 생략 가능하다는 건 부사절이지. 그래서 부사절 접속사로 뭐뭐 할 때라는 의미라는 거 알아둬야 돼. 닥터 박, 박병선 박사가 이제 또 대답하는 거지. Yes, I was. 응, 난 그랬어. 자, 그리고 여기서 뭘 그랬다는 거야? Very excited가 지금 반복이기 때문에 생략돼 있는 거야. But more difficulties were waiting for me. 그러나 더 많은 어려움들이 wait for, 기다리고 있었어. 누구를? 나를. I thought that the books should be returned to Korea. 나는 생각했는데, 자, 여기서도 생각한 내용이 절로 문장으로 나왔기 때문에 명사절 접속사 that이 나온 거고, 그 책들이 반환되어야 한다고. 어디에? 한국에. But my bosses at the library didn't like that idea. 그러나 그 도서관에 있는 나의 상사는 그 아이디어를, 그 생각을 좋아하지 않았대. 그럼 여기서 that idea는 뭐가 되는 거야? 내가 생각한 거. The books should be returned to Korea 해서 그 책이 한국에 반환되어야 된다는 그 생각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대. They even thought that I was a Korean spy and fired me. 그들은 심지어 생각했어. 지금도 명사절 접속사 that이 왔고 뭐를 생각했대? 내가 그 한국 스파이였다고. 그리고 어떻게 했대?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나를 fire 하면 명사로는 불이지만 얘가 동사로 가면 해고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나를 해고했다라는 거지. After that, 그런 다음에 I had to go to the library as a visitor. 자, 여기서 that은 뭐야?
그들이 나를 Korean spy라고 생각을 해서 나를 해고한 거. 정확하게 말하면 해고한 거지. 해고 당했잖아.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했다? 그 도서관을 방문객으로서 방문해야 됐대. 갔어야 했대. So it was not easy to do research on 의궤. 자, 여기서는 지금 it가 가주어 진주어로 쓰였지. 그래서 쉽지 않았대. 뭐가? 연구를 하는 게 뭐에 대해서? 의궤에 대해서. However, I didn't give up. 그러나 나는 give up, 포기하다지? 포기하지 않았다. For more than ten years. 자, 지금 여기서 숫자 표현이 나왔기 때문에 뭐뭐 동안이라는 의미의 for이 나왔다. During이라는 건 뭐가 나와? 기간 표현이 나와. 예를 들어서 vacation 같은. 그래서 during 쓰면 안 된다라는 거 보고 십 년 이상 동안, 그러니까 십 년도 더 넘게 I went to the library every day to finish my research. 나는 도서관에 갔어. 매일 뭐 하려고? 나 연구를 끝내기 위해서. 자, 이때도 to부정사보다 부목이지. 뭐뭐 하기 위해. 부사적용법의 목적으로 쓰였다라는 거 보고 I wanted to show people the value of 의궤. 나는 원했어. 뭐를 원했어? 지금 show가 사형식 동사지. 사람들에게 의궤의 가치를 보여주기를 원했어. The results of your research were published as a book in Korea in nineteen ninety. 너의 연구의 그 결과들이, 자, 지금 주어가 뭐로 왔다? results로 복수 주어가 왔지. 그래서 동사도 뭐가 온다? were이 왔다라는 거. was 오면 안 되고 출판한 게 아니라 출판된 거기 때문에 또 수동태로 be pp 온 거 보고 그래서 출판되었어. 뭐로? 책으로. 한국에서 천구백구십 년에. Many Koreans became interested in 의궤 because of your book. 많은 한국인들이 관심을 갖게 되었어. 의궤에. 뭐 때문에? 너희 책 때문에. 닥터 Park, 박병선 씨가 또 대답을 하지. Yes, in nineteen ninety-two, 천구백구십이 년에 the Korean government asked the French government for its return. 한국의 정부는 요청했대. 자, ask A for B 하면 A에게 B를 요청하다라는 뜻이지. 그래서 누구한테? 프랑스 정부에게 그것의 반환을 요청했대. 자, 그럼 여기서 그것은 뭐가 되겠어?
계속 말했던 의궤가 되겠지. 그래서 의궤에 대해서 이제는 내놔달라라고 얘기를 한 거야, 한국 정부가. And finally, 그리고 마침내 the two hundred ninety-seven books are here now. 그 이백구십칠 권의 책들이 이제 여기에 있다. 이상 본문 이 분석 마칠게.